민수기 라바 25편 말의 무게, 가정의 질서. 안녕하세요. 고대의 지혜가 살아 숨쉬는 광야의 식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샬롬. 오늘의 주제는 말의 무게, 가정의 질서입니다. 오늘 우리는 민수기 30장으로 여정을 이어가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 말의 무게와 책임, 즉 서원에 대한 규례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특히 이 장은 남성과는 달리 여성, 즉 아직 아버지의 집에 있는 딸이나 남편이 있는 아내가 한 서원에 대해 아버지나 남편이 그것을 듣고 무효화할 수 있는 특별한 권한을 부여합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다소 불평등하게 보일 수 있는 이 규례 속에서 고대 랍비들은 과연 어떤 의미를 발견했을까요? 그들은 이 규례가 여성을 억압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가정의 평화와 질서를 지키고 연약한 자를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세심한 사랑과 지혜라고 해석했습니다. 먼저 오늘 지혜의 바탕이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경 민수기 30장 2절과 3절 그리고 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결심하려고 한 서약이 있는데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그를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율법은 하나님께 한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할 무거운 책임임을 분명히 합니다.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랍비들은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이 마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처럼 창조적인 힘과 파괴적인 힘을 동시에 가졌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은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랍비 엘르아살은 말했습니다. 서원을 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거짓 맹세하는 것과 같다. 그러나 이 엄중한 서원의 책임에 예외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직 아버지의 권위 아래 있는 어린 딸의 경우입니다. 만약 딸이 감정적으로나 미성숙한 판단으로 자신을 해롭게 하는 서원을 했을 때 아버지는 그 서원을 듣는 즉시 무효화할 수 있었습니다. 미드라시는 이를 보호의 울타리로 해석합니다. 랍비 요세이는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불 속으로 뛰어들려 할 때 아버지가 그 아이를 붙잡아 막는 것과 같다. 서원이 비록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서 비롯되었을지라도 그것이 자신을 파괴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지 않으신다. 즉 아버지의 권한은 딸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미성숙한 판단으로부터 그녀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이러한 보호의 원리는 결혼한 아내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아내가 한 서원을 남편이 듣고 그날 안에 반대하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되었습니다. 랍비들은 이 규례가 샬롬 바이트, 즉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라고 가르쳤습니다. 랍비 이스마엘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만약 아내가 나는 앞으로 남편의 가족과 절대 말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서원한다면 그 가정에 어떻게 평화가 있겠는가? 남편은 그 서원을 무효화함으로써 가정의 분열을 막고 관계를 회복시킬 책임을 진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과부나 이혼한 여인이 한 서원에 대해서는 아무도 무효화할 수 없었고 그녀 스스로 그 서원을 지킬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왜일까요? 랍비들은 이를 통해 율법이 결코 여성을 남성에게 종속된 존재로 보지 않았음을 증명한다고 말합니다. 아버지나 남편의 권위 아래 있지 않은 여성은 남성과 똑같이 독립적인 인격체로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말에 온전히 책임져야 하는 존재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이는 율법이 가부장적인 억압의 도구가 아니라 각 개인의 상황과 책임을 존중하는 공의로운 시스템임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모든 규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서원이라는 행위 자체보다 그 서원을 하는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삶의 결과를 더 중요하게 보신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랍비 아키바는 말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서원은 입술로 하는 약속이 아니라 마음으로 결단하고 삶으로 보여주는 사랑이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가정을 파괴하거나 자신을 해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그것은 진정한 헌신이 아니라고 본 것입니다. 이미지 #9 지혜로운 헌신 현대 해석 삽입. 이 고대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까요? 첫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과 헌신이 지혜와 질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배웁니다. 때로는 나의 열심이 가족에게 상처를 주거나 공동체의 조화를 깨뜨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둘째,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는 서로를 보호하고 세워줄 책임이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배우자나 자녀가 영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잘못된 결정을 내리려 할 때 사랑 안에서 지혜롭게 권면하고 바로잡아주는 것이 가정의 리더십입니다. 이제 이 깊은 깨달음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혜와 질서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의 말과 헌신에 따르는 책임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입술이 경솔하게 서원하지 않게 하시고 한 번 뱉은 말은 신실하게 지키는 믿음을 주옵소서. 저희의 헌신이 저희 자신이나 가정을 해치는 어리석은 열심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사랑과 지혜 안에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가정 안에서 서로를 보호하고 세워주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입술의 모든 말이 지혜롭고 신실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서로를 보호하고 세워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샬롬 바이트를 풍성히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디안과의 전쟁과 전리품 분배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민수기 라바 26편으로 여정을 이어가겠습니다. 광야의 식탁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샬롬.